자, 일 쿼터 점수는 이십 대 십육, 막판에 현대오토에버의 아주 맹추격 이후에 역전이 되면서 현대가 앞서갑니다. 삼일회계법인 홍도경이 들어왔습니다. 레이업 들어가지 않고 추광진이 잡아냅니다. 현대오토에버 이용희 크로스패스 박정재 신우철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신우철과 박정재 이 대 이 대 이 게임 성공하면서 점수가 이십이 대 십육, 여섯 점 차로 벌어집니다. 삼일회계법인 레이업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나형희 선수, 나형우 선수. 점수가 십팔 대 이십이, 넉 점 차. 현대오토에버 주광진, 박정재 삼 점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김민철, 임현서입니다. 파울. 삼십 번 김상진 첫 번째 반칙입니다. Referee time. 자, 몸싸움이 많이 격화되면서 예, 넘어지는 선수가 나왔습니다. 예, 좀 서로 말씀드리지만 예, 주말 농구하면서 다치지 않도록 예, 서로 배려하는 플레이를 부탁합니다. 넘어진 선수도 잡아주기도 하고 예, 불필요한 몸동작을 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Free throw two shot 삼일회계법인 임현서 선수입니다. One shot. 자, 지금 몸이 잘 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일 구로 실패, 이 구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김상진 리바운드. 전익진 볼 컨트롤, 박정재에게 박정재, 김상진 선수입니다. 자, 이용희가 빠졌기 때문에 박정재 삼 점 짧습니다. 리바운드 김병웅 선수. 십사 번 박정재 개발 두 개째 사이드아웃 팀파울 두 개입니다. 현대오토에버 팀파울 두 개. 삼일회계법인 김민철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추광진 리바운드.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김병홍 두 포인트. 어시스트는 임현서 선수입니다. 임현서의 어시스트. 만만치 않습니다. 양팀의 지금 이십이 대 이십 두 점 차. 주강진 파울. 삼일회계법인 이십삼 번 김병홍 개인파울 두 개입니다. 사이드아웃. 점수는 이십이 대 이십. 현대오토에버 볼. 자, 일 미터 떨어지셔야 됩니다. 수비 선수는 일 미터. 김상진 high post. 이용희 fake motion 바스켓 카운트. 이용희 바스켓 카운트. 삼일회계법인 십이 번 나형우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 팀 파울 두 개. 보너스 one shot 이용희 선수 현대오토에버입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병홍 리바운드. 임현서 다시 한번 김민철 왼쪽 사십오 도 베이스라인 쪽으로 치고 들어가다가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김민철 선수가 아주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을 해냈습니다. 점수는 이십사 대 이십이 두 점 차. 김상진, 박정재, 박정재 패스. 그러나 추강진 다시 아웃. Shot clock 팔 초가 남았습니다. Shot clock 팔 초. 현대, 현대볼. Good 패스. 아, 볼 컨트롤 미스. 홍덕영이 잡아내면서 임현서 패스 언더슛. 두 포인트. 나형우 두 포인트. 점수가 이십사 대 이십사 동점이 됩니다. 동점. 전반전 남은 육 분 사십이 초. 박정재, 이용희 high post. 패스아웃 박정재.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박정재 정확한 중거리 슛.
임현서 베이스라인 쪽으로 언더슛 들어갑니다. 왼손 언더슛 두 포인트. 빠릅니다. 임현서 선수가. 예. 손 동작이 빠르고 왼손 언더슛이 굉장히 빠릅니다. Floater 좋고 박정재, 이용이 들어가, 아, 아깝습니다. 예. 리바운드 김민철, good 패스 임현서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속공 성공. 빠른 공수 전환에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나영우하고 지금, 예, 임현서가 들어오면서 분위기가 좀 달라집니다. 다시 한번 인터셉트. 홍덕영, 임현서, 홍덕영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홍, 김병웅이 잡아냅니다. 홍덕영, 오호, 공중에서 바로 처리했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주광진 왼쪽 사십오 도 김상진에게, 김상진 Traveling violation. 삼일회계법인 볼. 점수는 이십팔 대 이십육, 두 점 차. 전반전 남은 시간 사 분 오십일 초. 김민철 다시 한번 리턴 패스. 김민철 삼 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는 임현서 floater 들어가지 않고 터치아웃. 삼일회계법인 볼. 나영우 선수가 지금 계속적으로 공격 리바운드에 참여를 합니다. 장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점수는 두 점 차, 이십팔 대 이십육입니다. 접전을 벌이고 있는 양팀. 이용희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바스켓 카운트. 임현서 왼손 언더슛 바스켓 카운트. 파울 김상진 선수 개인 파울 두 개입니다. 팀 파울 세 개. 보너스 one shot. 삼일회계법인 십칠 번 홍덕영 선수. 이용희가 잡아냅니다. 전반전 남은 시간 삼 분 오십칠 초. 박정재 왼쪽 사십오 도 이용희 추강재 페이크 모션. 김민철에서 홍덕영으로 볼 컨트롤 미스 박정재 파울. 십칠 번 홍덕영 선수 첫 번째 반칙, 팀 파울 세 개입니다. 사이드아웃.
현대오토에버 볼. 신우철의 볼을 가지고 나옵니다. 박정재, 이용희, 크로스패스 박정재, shot clock 십 초. 신우철 post break 반대쪽 크로스패스 추강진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민철에서 홍덕영 터치아웃. 삼일회계법인 볼. 삼일회계법인이 아주 수비 리바운드부터 공격까지 굉장히 빠릅니다. 움직임이 좋고 중거리 슛 짧습니다. 신우철 롱패스 박정재. 김상진, 박정재 삼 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김병웅입니다. 이면서 볼 컨트롤 파울. 삼십 번 김상진 개인 파울 세 개입니다. 작전타임 삼일회계법인. 전반전 남은 시간 이 분 삼십삼 초, 점수는 삼십 대 이십육, 넉점을 삼일회계법인이 앞서갑니다. Free throw two shot 임현서 선수입니다. 삼일회계법인. 자, 양팀이 쫓고 쫓기는 경기를 전반전 내내 벌이고 있습니다. Free throw two shot, one shot. 김상진, 주광진, 파울. Free throw two shot. 십이 번 나영우 선수는 개인파울 두 개입니다. Free throw two shot 현대오토에버 이용희 선수.
들어갑니다. One shot. 이 구도 들어가면서 점수가 삼십 대 이십팔, 두 점 차로 좁혀집니다. 남시간 이 분 팔 초. 임현석 들어가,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집요하게 지금 골밑을 파고듭니다. 임현석 선수 두 점 들어가면서 점점 넉 점 차. 현대의 오토에버 볼 넉 점 차입니다. 신우철. 자, shot clock 칠 초. 인터셉트. 김희영. 아이, easy shot 놓칩니다. 김병 선수. 이용희. 박정재에게 들어갑니다. Two point. Nice play. 이용희 두 점을 올리면서 점수가 두 점 차. 김병우, 임현석 왼손 노카운트. 김, 아, 지금 김상진 선수 개인파울이 네 개가 됩니다. 개인파울 네 개, 사이드아웃. 그러나 팀 파울 free throw입니다. 팀 파울 free throw. 선수 교체합니다. 김상진이 들어가고 전익진이 나옵니다. 임현석 free throw two shot, one shot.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싸움. 그러나 신우철이 잡아냅니다. 현대, 현대볼. 남시간 오십 초. 이용희 임현석 그러나 박정재가 잘 쳐냅니다. 전반전 남시간 삼십구 점 이 초. 삼일회계법인 김민철 two point. 김민철. 예. middle post에서 바로 잡자마자 터닝슛 두 점을 올리면서 넉 점 차로 달아납니다. 남시간 이십오 초. 박정재, 추광진 파울. 나영우 선수 개인파울 세 개입니다. 팀파울 free throw. Free throw two shot. 현대오토에버 추광진 선수.
그대로 원샷. 리바운드는 예, 김병욱이 잡아냅니다. 다시 아웃. 남은 시간 십오 점 이 초. 점수는 삼십사 대 삼십, 넉 점 차. 삼일회계법인 볼. 이명수가 볼을 가지고 넘어갑니다. 김희영 패스아웃. 그러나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김병웅 두 포인트. 이 초 박정재 전반전 타임아웃. 점수는 삼십육 대 삼십, 여섯 점을 삼일회계법인이 앞서갑니다.